안녕하세요. 자기 전 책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부자의 운이라는 책이에요. 소제목은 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넓히는 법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책을 쓰신 작가님은 사이토 히토리님이신데요. 어, 이분을 소개해드리면 일본에서 여러 해 연속 납세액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거부로 알려져 있대요. 그래서 오늘 제목에서 보는 것과 같이 부자의 운, 부자들은 좋은 운을 어떻게 불러올까, 그것에 대해서 어, 내용을 조금 나눠보고자 해요. 읽어볼게요. 저는 어찌 보면 참 이상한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소득세 납부순위 일 위에도 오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밖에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장사하는 집안에서 자랐기에 장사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사업 수완이 특별히 뛰어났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일본에서 소득세를 가장 많이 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아서입니다. 겸손을 떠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로 운이 좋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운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까? 하고 묻겠죠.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전부터 제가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나는 운이 좋다였습니다. 나는 운이 정말 좋다. 왜 이 말이 입버릇이 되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재채기를 한 다음 에이 삐삐 하고 욕설을 뱉는 사람에게 왜 그런 말을 했냐고 물으면 그 또한 대답하지 못할 겁니다. 이처럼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입 밖으로 습관처럼 내뱉게 되는 말이 바로 입버릇입니다. 운이 좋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 저의 버릇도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생긴 건 아닙니다. 무의식적으로 운이 좋다는 말을 하다 보니 어느새 행운이 끊임없이 밀려와 오늘날에 이르게 된 것이죠. 운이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고요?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그죠? 운이 좋다. 나는 운이 정말 좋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운이 나쁜 사람이란 스스로를 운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네, 여기까지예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메시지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 드셨을 것 같아요. 어, 평상시 나는 어떤 말 습관을 가지고 있지? 내가 주로 하는 말은 어떤 말이지? 어, 나는 정말 운이, 운을 불러오는 말버릇일까? 어, 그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 그 상황에서 하게 되는 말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당장 넘어졌어요. 넘어졌는데 어, 그때 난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사람은 사실 드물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돈이 정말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여기서 얘기를 해요. 그것에 연결된 내용을 바로 사이토 히토리의 다른 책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가 바로 읽어볼게요. 사이토 히토리님의 하루 하나씩 나에게 들려주는 긍정 메시지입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마음이 흐트러져 자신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는 법입니다. 그러면 한층 더 좋지 않은 일을 끌어당기고 맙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은 자석과도 같아서 마음먹은 그대로 현상을 일으키는 힘이 있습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긍정 주문을 외워보세요. 이 주문을 외우면 힘든 일이 사라질 거예요. 예를 들어 애써 모은 비상금을 잃어버렸을 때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라고 사 회 말하고 나는 운이 정말 좋다 라고 아홉 번 말해보는 거예요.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도 욕을 먹었을 때도 마음 아픈 말을 들었을 때도 아 그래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라고 사, 네, 네 번 나는 운이 정말 좋다 라고 아홉 번 말해보세요. 그러면 힘든 일이 사라질 거예요. 네, 여기까지예요. 아까 내용과 연결이 되죠. 사실 그래요. 우리가 되게 힘든 상황을 겪었을 때 아 그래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라고 말이 바로 나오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 상황 자체를 관점을 다르게 보는 관점을 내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욕을 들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입 밖에서 나온 걸 내가 받지 않겠다라고 스스로 선택한 순간 그래, 나는 그냥 흘려들을 거야. 내 안에 담지 않을 거야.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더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았잖아? 더 이상 감정 소비하지 않아도 돼. 그래, 다행이야. 나는 정말 운이 좋아. 왜냐고? 나는 더 좋은 방향으로 내가 내 스스로가 힘들지 않게 선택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의 마음을 좀 더, 음, 긍정으로 이끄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이토 히토리님이 말씀해 주신 것은 내가 스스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분명히 좋은 일만 일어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풀리지 않더라도 그, 그런 상황 상황 겪을 때마다 스스로 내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좋은 방향으로 이끌려면 그만큼 내 입에서 나오는 그 말습관, 여기서 얘기하는 긍정 주문, 주문을 통해서 어, 마음 방향을 바꾸고 또 상황을 해결책이 좋은 해결책으로 어, 좋은 방향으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말습관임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당장 내일 아침부터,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어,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와, 오늘 아침 하루를 선물로 받았네? 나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나는 오늘 하루를 선물 받았으니 잘 사용해야겠다. 선물 같은 오늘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에게 좋은 말 습관을 계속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럼 하루가 아침이 너무나도 상쾌하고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사이토 히토리님의 부자의 운이라는 책과 그리고 하루 하나씩 나에게 들려주는 긍정 메시지, 이 두 가지 책 연결된 내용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좋은 책 가지고 찾아올게요. 좋은 밤 되세요.